근데 이준석이가 대통령을 한 번은 반드시 한다.
한다?
네, 한 번은 합니다. 그리고 그게 세대 교체의 첫 번째 선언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 젊은이들을 무시할 수는 없어요.
음,
이제 베이비붐 시대도 넘어가고.
선생님, 그, 이건 그냥 논외긴 한데, 이준석 이제 당선인이죠. 지금 시점이니까.
네,
대통령 돼요?
우리가 우리가
네. 아까 젊은 이제 뭐 대통령,
김머시기 의원도 뭐 별까지 논하면서 이준석의 별, 뭐 누가 별, 누가 별 이러면서 별도 논하고 한다고 하잖아요.
음,
근데 뭐 별이 어디에 떠 있어서 별인지 모르겠지만 요새는 막 시간별로 북두칠성도 일로 갔다 절로 갔다 하는 판인데 난 맨날 북두칠성이 항상 내 머리 위에 있는 줄 알았더니 새벽에 인시 가니까 저쪽에 가 있더만. 이렇게 어디서 어떻게 뜰 건지 내 머리 위에 있는 건지 아니면 내 눈에 띄는 건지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준석이가 대통령을 한 번은 반드시 한다.
한다?
네, 한 번은 합니다. 정말로 합니다. 전 한다에 감히 걸어요. 저의 기운을. 한 번은 합니다. 세대 교체가 있는 때가 반드시 운빨을 탈 거예요. 그 순간의 운. 얘는 운이, 운이 있으려고 할 때마다 악재를 겪었는데요.
그러니까 시대의 흐름 같은 것들.
그러면서 눈에 띈 놈이거든요. 사실은 그 악재 속에서.
어,
얘가 이게 아니었다면 정치 주니어로 뭘로 떴겠어요. 박근혜 그늘밑이 아니었다면.
어,
운이 애석하게도 나빴다 하지만 그렇게 발판을 계속 밑바닥에서부터 울건 놈이잖아요. 지독한 놈이라서요. 집요한 놈이라서. 한 번은 전 이룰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게 세대 교체의 첫 번째 선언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 젊은이들을 무시할 수는 없어요.
음,
이제 베이비붐 시대도 넘어가고 아무리 노력화되어 있는 보수 정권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아직까지 짱짱하게 시골이나 지방을 차지하고 있다곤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어, 세대 교체의 흐름이라든가 그리고 한참 자라고 있고 움직이고 있는 어, 세대들의 어떤 변화를 촉구하고자 하고 움직이는, 옛날에 그 민주주의 항쟁운동 유관순 열사처럼 막 대한독립 만세를 이루고자 하는 어떤 열성적인 판들이 한 번은 일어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전 그렇게 내다봐요.
아.
한 번은 합니다.
그러니까 꼭, 꼭 이번 대선, 그러니까 다음, 이번엔 떨어질 수, 돌아오는 대선 떨어져도 반드시 언젠가 한 번 한다.
네, 반드시 한 번은 합니다. 대통령 합니다. 저는 걔가 대통령 할 때가 너무 기다려지고요. 될 거라고 믿고요. 한동훈이 대통령 힘듭니다. 저는 힘들다고 봅니다. 절대로. 저는 그놈이 개인적으로는 싫고 밥맛 없고 재수없는데 눈빛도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집요하게 한 곳을 공략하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주제에 안 될 줄 알면서도 통합한다고 했다, 또 주접 떨었다, 또 왔다 갔다 했다. 모양새 생긴 값도 못 하시게 되신 이 모시기 의원하고 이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일 때도 그래, 모든 이슈, 어떤 나무라도 자꾸 일어나가겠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떨어지면 뒤질지도 모르는 감나무들이라서 그런데요. 예, 올해 가을부터 물결을 조금씩 타기 시작할 것 같고요. 운기는 계속 상승할 거예요.
음,
하지만 가만히 두지는 않으려고 할 거고요.
음.
주변에서도 그래도 한 번은 대통령 합니다. 백 퍼센트 이거는 느낌상으로도 감상으로도 한 번은 해먹는다라고 늘 볼 때마다 새끼 잘 버텨라 음, 라고 생각하고, 한동훈이는 운기가 없어요. 그 밑에서 따까리 어, 뭔가를 받쳐주는 역할을 하고 밑에서 그냥 좀 빛이 나는 게 어떨까. 음, 뭐 국무총리라든가 뭐 요 정도, 어, 장관 정도라든가 어, 보필할 수 있는 데서 지가 살아갈 수 있는 거, 그런 명예욕에 대한 어떤 부분들 어느 정도 위치에서 끝내라는 거죠. 음, 김씨 노인네처럼 준석이 옆에 이제 붙어서 앞을 내다보면서 한 번은 해먹을 것 같으니까 자꾸 그 주변을 돌고 있지 않겠어요? 신기 있듯이 앞을 좀 내다보는 노하우가 있는 사람이잖아요, 노인네. 제일 똑똑한 놈이에요, 김종인이는. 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해요.